십일월 십오일 월요일 특별새벽 기도회 제일 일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천이백팔십칠 페이지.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예, 교독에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clears throat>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예, 오늘 예, 특별 새벽 기도회 첫째 날 일어나서 외치라 라는 주제로, 일어나 가서 외치라 라는 주제로 이 새벽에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예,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특새를 통해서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부터 다섯, 어, 금요일까지 구약의 요나서의 말씀을 새벽 시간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나서는 아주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중에서 요나가 가진 아주 독보적인 그런 장점이 있다라면은 그것은 이방인에게 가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방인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 요나서를 통하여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유대인이나 아니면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했지만은 이 요나서만큼은 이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무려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인에게 전하였던 이 구약의 선지, 구약의 선교의 책이라 할 만큼 그렇게 중요한 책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지면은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팔 세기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인데 대체적으로 이사야, 미가, 호세아, 아모스 등과 같이 주전 팔 세기경의 선지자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장이라는 짧은 장으로 되어져 있지만은 당시의 상황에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고 유대인들만 천국에 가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이 팽배져 있는 그런 시대였지만은, 그러나 요대는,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에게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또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는 중요한 사상을 당시에 수많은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에게 일깨우게 되어지는, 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질책하기를 왜 너희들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느냐? 이 구원의 복음을 저 민족과 언어가 다른 다른 민족에게도 전파해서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들어오고 구원의 자리에 들어와야 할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했던 내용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서를 보는 이유는 굶주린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이방 땅 사람들에게 무관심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선교가 약화되어져 가고 또 다른 민족에 대한 관심이 멀어져 가는 시대에 하나님의 이 기가 막힌 이방 나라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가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널리 널리 전파하는 아름다운 계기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요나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다라는 이 사실이 상당히 선지자로서는 중요한 일입니다. 이 원문에는 보면은 데바르 아도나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말씀이란 뜻입니다. 이 선지자 요나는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라 하나님에게 직접적으로 부여받은 말씀을 그가 니느웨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나라는 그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비둘기는 성경적으로 봤을 때 소식을 전하는 새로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창세기 팔 장 팔 절에 보면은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노아의 홍수 때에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아는 방법으로 노아가 비둘기를 사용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십 일 사십 야 비가 하늘에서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솟아오르니까 온 천지가 물바다가 되어졌을 때, 그때 방주 안에 들어가 있던 이 노아가 물이 줄어들었는지 안 줄어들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그 방주의 창으로 비둘기를 날려보냈다라는 것. 첫 번째 날려보냈을 때에 비둘기가 물이 빠지지 아니함으로 앉을 곳을 찾지 못하고 그냥 돌아왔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맨 어, 차례대로 보냈을 때 마지막에는 나무잎을 어, 가지고 돌아왔고 나중에는 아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비둘기는 이 노아의 방주 시절에 소식을 전하는, 바깥의 소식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새였습니다.
요나라는 비둘기라는 이름을 가진 이 요나는 바로 하나님의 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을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또 외치는 중요한 일들을 감당해 나아가야만 했던 사람들입니다. 요나는 엘리사 선지자가 죽고 아모스 선지자가 등장하기까지 약 사십 년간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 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말씀을 전하려면 먼저 자신이 말씀을 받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유다가 시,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이죠. 멸망해가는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살아날 수 있다라고 외친 선지자가 느헤미야입니다. 근데 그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마다 받은 말씀을 그대로 왕에게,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특별히 시드기야 임금에게, 이 유다의 시드기야 임금에게 당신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 바벨론 나라에게 항복해야 당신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받은 말씀이기에 자신 있게 임금님 앞에, 그 유다 나라의 임금 앞에 바벨론 나라에게 항복해야 산다라는 이 내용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전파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주님에게 받아야만 합니다. 옛날에 선지자들은 하나님에게 직접 받았지만은 지금은 육십육 쪽 육 권에 기록되어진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우리 마음속에 와닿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지나치는 말씀을 로고스의 말씀이라고 그러고 우리에게 마음속에 은혜가 되고 와닿는 말씀을 우리는 레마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새벽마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 레마의 살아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내게 와닿은 생명의 말씀을 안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믿다가 낙심한 사람, 주저앉은 사람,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믿음이 약해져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당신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 확실한 사실을 전파하고 또 외치는 이 아름다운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목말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사모하여서 여러분 전파하여서 오늘 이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받았던 것처럼 너희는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이 주님의 명령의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 아름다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말씀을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받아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마음속에 심겨져 있고 입술에 담겨져 있는 귀중한 말씀들이 살아있는 말씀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로 일어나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니느웨 성 사람들은 교만하고 잔악했고 극악무도한 이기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고 했을 때 그곳에 가기를 싫어하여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되어, 타게 되어진 이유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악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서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사람들은 여러분을 지나칠지라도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과 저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왜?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여러분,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찾아오셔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메시지를 주시고 일어나 가서 서서 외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 가서 서서 외치라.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일어나 가라, 아, 서서 외치라. 일어나 가라, 서서 외치라. 이게 이 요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신 주님의 지상명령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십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모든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테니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함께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위해서 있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나서셨, 나섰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세계 열방 나라 가운데 미전도 종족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복음의 소식을 전해 듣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태평양 한가운데 수많은 섬들이 있는데 어떤 선교사님들은 그 작은 섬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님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의 믿음이 연약해졌거나 아예 믿다가 믿음의 끈을 놓아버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가서 외쳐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야 우리의 영혼이 산다라고 우리는 자신 있게 외쳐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는 복음의 빛을 진 교회입니다. 백사십 년 전에 외국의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조선 말기에 들어와서 황폐했던 이 땅에 들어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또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서 이 나라를 일깨웠습니다. 오늘날 이 대한민국을 선진국 대열 속에 올려놓게 되어지는 그 기초가 바로 선교사님들의 복음 전파의 역사가 큰 역할을 했다라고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선교사님들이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했다라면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저 열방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거나 또 위에서 기도하거나 또 위에서 물질을 보내거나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세계 열방에 비추게 되어지고 또 열방에 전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게 돌아오고 그리스도에게 돌아와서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위대한 역사와 축복이 있어지기를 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쳐야만 합니다. 사람의 철학이나 윤리를, 경제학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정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쳐야만 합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도리를 믿을 때에 우리는 죄사함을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으며 영생을 얻은 생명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우리는 외쳐서 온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께 돌아오고 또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잃었던 우리의 많은 신앙들을 다시 되찾고 회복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이는 교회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흩어지는 교회가 중요합니다. 이 말은 모여서 예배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힘을 얻어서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이 흩어지는 교회와 모이는 교회가 적절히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과 저를 불러주신 목적대로 힘있게 니느웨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쳤던 요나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사명으로 알고 힘있게 가서 외치는 이 아름다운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과 축복의 주인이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특별 새벽기도의 첫째 날 새벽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일어나 가서 외치라. 어두운 시절에 저 이방 땅인 악독과 또 장악함이 풍부했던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를 외치라고 주님이 요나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구원을 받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준 것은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믿다가 낙심한 자들에게 다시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일으켜 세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불러 모아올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일어나 가서 전파하게 도와주셔서 수많은 영혼, 수많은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아름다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소원 예물을 드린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감사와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도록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고 또 인터넷 실시간 예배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새벽에도 보혜사 성령의 충만 은혜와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새벽에 다 같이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연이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 동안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으로 신내제일교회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새로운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를 삼창 외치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님 앞에 불러주시오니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